안녕, 전지적 손사 시점이야. 대장 점막내암 제자리암 진단이어도 소액암 진단금이 아닌 일반 암 진단금 받는 방법 설명해 줄게. 대장 점막내암은 암세포가 상피세포층을 넘어 기저막을 뚫고 점막고유층이나 점막근층까지 침범했으나 점막하층까지는 침범하지 않은 상태를 말해. 아, TNM 병기 원발 종양 병기 분류상 고유층 침윤의 암종이라도 점막층에 국한된 경우 위암의 T 병기와 달리 대장은 Tis 제자리암으로 규정하므로 이에 따라 형태학적 분류 번호가 슬래시 이 제자리암에 해당하여 대부분의 임상의사는 진단서에 디 영일 제자리암으로 기재를 하고 있어. 그래서 보험사는 소액암 진단금을 지급하는 거야. 지금부터는 잘 들어야 해. 본인 가입한 보험계약 약관에 대장 점막내암종을 제자리암인 소액암으로 지급한다는 명시적 규정이 없다면 일반 암진단비를 받을 수 있어. 첫 번째, 대한병리학회 소화기병리 연구회의 논문에서 점막내 암종의 경우 국제질병분류 코드상 형태코드 슬래시 삼 점막내 암종 일반암 진단을 부여받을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는 점. 두 번째, 대한병리학회와 대한세포병리학회 회원 이백사십 명의 병리 전문의 중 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가 형태코드 슬래시 삼의 대장 점막내암종 일반암 진단에 동의했다는 점. 세 번째, 더 중요한 내용으로 보험계약 약관 해석으로 암진단의 확정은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악성신생물을 진단 확정은 해부병리 또는 임상병리 전문의가 내린다고 규정하고 있어. 네 번째, 보험계약의 약관은 암과 상피내암의 분류 기준으로 TNM 병기분류법 등을 인용하고 있지 않다는 점. 마지막 다섯 번째, 본인 가입한 보험계약 약관에 대장 점막내 암종을 제자리암인 소액암으로 지급한다는 규정이 없다면 보험계약의 보험사고 내지 보험금 지급액의 범위와 관련하여 각 보험계약의 약관이 규정하는 상피내암은 객관적, 다의적으로 해석되어 약관 조항의 뜻이 명백하지 아니한 경우에 해당하므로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제이 항이 규정하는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을 적용해서 보험사는 소액암이 아닌 일반암으로 지급해야 하는 거야.